장혁 성대모사 되게 잘하는데.
아이, 또 어떻게 해, 그거를. 바로 해?
왠지 모르게 내 모습 너무 익숙하다. 돌아보는 눈에 어지러움이 끈다. 왠지 모르게 내 모습 너무 익숙하다. 돌아보는 눈에 어지러움이 끈다.
놀라셨어.
꿈을 꾸면서 또 하자. 왠지 모르게 내 모습 너무 익숙하다. 돌아보는 눈에 어지러움이 끈다. 꿈을 꾸면서 또 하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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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500m 앞 4단 고가차도 500m 앞 4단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고가차도 진입이란다.
뭐야?
고가차도 진입이란다.
우와.
VJ 특공대.
갑자기요?
진짜 계속 얘기하고 진짜 노래하고 얘기하고 성대모사하고.
아, 진짜 평소에도 진짜로?
우와.
아무 말도 안 해도.
자, 우리는 지금 워터파크를 가고 있는데 차가 꽉 막혀 있는 게 눈물이 콸콸콸! 눈물이 콸콸콸!
잘한다.
나는 너 그게 제일 웃겼던 것 같아.
뭐야?
혁이 형, 장혁 선배.
장혁 선배님?
아.
아, 앞입술에 좀 포인트를 줘야 돼요. 그래가지고
오, 똑같아.
안녕하세요, 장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혁입니다. 아마!
똑같다.
음악은 없냐?
Despacito.
뭐야 이거?
I Pussy DY. Oh, sabes que se volato mirándote
너 알고 하는 거야?
저 다 외우신 거예요?
solo confesarlo se hace little
어? 아우 소름 돋아.
원래 저런 걸 혼자 있을 때만 하는 건데.
이건 못해? 이건 못해?
아, 이거 미남이 파트여가지고 내가 볼 때
아,
아, 와이프 파트.
립싱크 했었잖아요, 둘이.
이거를 같이 립싱크를 하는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빵빵.
뭘?
일본에서 온 분한테 저런 거나 외우기 시키고 지금. 야, 너 근데 뜻은 알고 부르는 거야?
Yes, baby.
데스파시토가 뭐야?
천천히라는 이제
아,
아.
Spanish. Despacito.
한국말로 하면 뭐야?
천천히.
한여름 성수기 전 많은 인파들을 피해 매년 이시언과 워터파크에 왔다. 아구구구, 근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사람들은 없지만 아직 열지 않은 놀이기구들이 너무 많았다.
여기 문 연 거 한 번만 보고 싶다 진짜.
이시언과 송진우의 마음은 시무룩, 눈에는 눈물이 콸콸콸. 그래도 마음을 다잡고 하하하하 <laughs> 즐겁게 놀아보려고 하는데.
무슨 소리야 대체.
갑시다.
아, 너무 좋았어 근데 진짜로.
아니, 춤을 엄청 추시네. 우리 장기자랑 때는 춤도 안 추시면서.
아니 저기 지금 워터파크에서 노래가 나오고 있는 거야. 그 노래에 맞춰서 춤을 추는 거야.
아.
나도 찍어줘. 아, 팬분이 주신 카메라.
아, 일회용 카메라.
네.
가로로 찍어드릴까요? 세로로 찍어드릴까요?
세워주세요.
하나, 둘, 셋.
팔을.
얼굴이 하나도 안 나오네.
댄스 타임! 댄스 타임!
오.
댄스 타임!
아이고, 발찌간 좀 봐.
댄스 타임!
야, 약간 스페인 노래 같아.
아,
소.
잔망스러워.
가장 사람 온다, 사람 온다. 가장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안녕하세요. 너답죠.
티켓 발권되었습니다. 급여 이용 가능 시간 5시까지입니다.
5시요?
5시까지요?
5시까지.
나와야 돼요?
야외는 4시까지.
되게 빨리 끝나네.
야외는 4시에 끝나요.
아, 야외 4시까지예요?
이렇게 일찍 끝나요?
왜냐면 비수기여서.
아, 설레죠.
아, 장난 아니었어, 진짜. 아, 나 이 버거 카페 연 거를 한번 보고 싶어.
매년 이맘때 오니까 못 보지.
아,
항상 비수기 때 가서 뭐 연 걸 못 봤어요.
와, 음악. 와우.
아, 근데 저기 진짜 7월이나 8월에 가면은 아우, 뭐 못 놀아, 못 놀아.
아유, 어마어마하죠.
나는 그때는 안 가봐가지고 상상이 안 돼요.
이 정도면 그냥 클럽을 가시지 왜 여기로 오셨을까?
저 선크림 아마 기안이가 광고한 선크림일걸요?
아, 시작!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파도풀에서.
뭐예요?
Havana, ooh, na, na. Half of my heart is in Havana, ooh, na, na. He took me back to East.
소름 끼치네요, 진짜.
아, 일단은 날씨도 너무 좋고 매년 오는 거지만 네, 매년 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
인터뷰였어요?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어찌 안 좋을 수 있겠습니까?
야, 저기에 사람이 원래 꽉 차는데.
제가 몇 번 이렇게 오다 보니까 아, 일단 장점은 일단 사람들이 성수기에 비하면 확실히 적고, 단점은 이제 식당이 밖에 야외 식당 오픈을 다 안 하고
맞네.
근데 저는 식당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미련이 없어요.
놀이기구들도 다 오픈 안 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한 4년째 매년 오고 있는데 아직도 못 타본 놀이기구가 반 이상이에요.
우와! 오!
아.
와, 저거 진짜 힘들어. 이게 사실 뒤쪽이 가야지 파도가 더 세죠.
맞아.
저희가 뒤거든.
어?
덮칠 때, 덮칠 때.
맞아, 맞아, 맞아.
야, 할아버지야!
와!
현재 예상 대기 시간 약 10분.
아.
10분. 와, 진짜 줄 없다.
이거 근데 6월 중순에만 가도 1시간 서야 돼. 제가 몇 번 이렇게 오다 보니까 놀이기구는 항상 줄이 길어요. 1시간, 뭐 1시간 반 정도 줄을 서야 되거든요. 근데 조금 이른 시간에 가면 사람이 좀 없어요.
아, 오전에.
그래서 와서 여기서 한 10분 정도 놀고 바로 이동을 해서 줄을 서야 됩니다. 그래야 조금이라도 덜 설 수 있거든요.
야, 꿀팁이네.
올라오기 너무 힘들다. 너무 높다. 저 혹시 모르세요?
가자, 가자, 가자. 얘 몰라요, 얘? 몰라, 몰라? 내 친구.
혹시 미스터 선샤인 안 보셨어요? 미스터 선샤인? 미스터 선샤인 그 일본 통역관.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다시 볼게요. 아이고, 세상에나. 성수기였으면 설명할 수 있었는데.
아, 타요?
꼭 손잡이랑 같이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재밌겠다.
예, 저희 얼간이들은 물을 좋아합니다.
아니 왜 자꾸 내가 나오지? 왜 자꾸 내가 나오지?
물속에서 아무 생각 안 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근데 물 밖에서도 생각은 안 하시잖아요. 예.
Last, last, last! 달팽이!
오.
달팽이! 달팽이!
아직 안 끝났어?
끝났어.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잘했다, 잘했어. 아.
재밌어, 재밌어. 아우. 근데 제가 그 경주 때 그거 있잖아요. 슉 떨어지는 거.
진짜 무서웠는데.
이거는.
그거 이후로 무서운 놀이기구가 없어졌어요. 진짜로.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서.
얘 누군지 얘. 누군지 알아요?
네, 드라마 어디에 뭐?
오.
맞아요, 맞아요. 장혁 성대모사 되게 잘하는데.
아이, 또 어떻게 해, 그거를. 바로 해?
왠지 모르게 내 모습 너무 익숙하자. 돌아보는 눈에 어지럼이 낀다. 왠지 모르게 내 모습 너무 익숙하자. 돌아보는 눈에 어지럼이 낀다.
놀라셨어.
꿈을 꾸면서 또 하자. 왠지 모르게 내 모습 너무 익숙하자. 돌아보는 눈에 어지럼이 낀다. 꿈을 꾸면서 또 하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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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대단한 분이시다, 진짜.
어떠세요? 뭐 없어요? 그만 먹어. 빨리 일어나, 일어나. 왠 줄 알아요? 4시에 문 닫아.
아니요.
모르고 있어, 모르고 있어. 사람들이. 4시에 문 닫아요. 에? 빨리 일어나서 4시에 문 닫아, 4시에. 일어나, 일어나. 네.
좋은 하루 되세요.
야, 진짜 저건 한시도.
와, 지치질 않으시.
맨날 와이프가 좀 그만 좀 해, 좀 제발 이러는 와이프.
나는 근데 그분이 한국 분들은 다 저렇게 흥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실까 봐.
아, 좀 절로 가.
시작!
아, 진짜, 아니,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로요?
진짜 저래.
아이고.
안녕.
내가 왜 도티야?
아, 뒤로 가면 더 무서워.
갑니다. 맨 뒤에 우리 뒤에 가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재밌어.
자, 바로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야, 진짜 비수기라고 다 타셨네.
아, 비수기에 가면 다 탈 수 있어요.
진짜, 진짜.
두 번도 탈 수 있고, 세 번도 탈 수 있고.
I hate that I love how you always remind me that tomorrow you might not be here to guide me.
안녕.
어이구, 어이구,
Don't believe me, so I won't take it for granted and take any chances.
어이구.
오빠 진짜 행복해 보인다.
너무 재밌다.
근래 본 형 얼굴 중에 제일 행복해 보이네.
맞아. 짜증도 없고 평화롭고.
그러니까 매년 갈 수밖에 없어, 한 번씩.
아우.
아, 진짜 재밌었는데. 저게 진짜 쭉 올라가더라고.
진짜 저분은 안 지친다, 안 지쳐. 진짜. 대단하다.
와, 야, 이거 완전 힐링 아니야, 힐링.
와, 저거 진짜 시원하겠다.
따뜻한 물, 뜨거운 물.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마지막 놀이기구 맨 처음에 탔던 거 하나 더 타요. 마지막. 얼마 안 남았다.
정말 타이트하게 다 하셨네.
근데 진짜 시간이 얼마 없었어요.
네. 어떻게 알아?
제 친구가 같이 타셨다고.
아, 같이 왔어. 저도 같이 왔어요.
너무 신기하다.
기억나요? 그까지는 기억 못하는데.
난 기억나.
알아?
이번엔 친구분이 같이 타는구나.
그러니까 신기하네.
이번엔 친구분이 같이 타는구나.
그러니까 신기하네.
안녕, 여러분. 저희 지금 벌써 쫄았어, 저희.
아, 생각보다
쫄보라니요.
강해 보이시는데. 아, 이번에 무거워서.
이상한 소리가 나.
자리에 앉아서 대기해주세요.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아, 이 형 겁 많네.
두고 가시는 소지품 없으신지 한 번씩 확인해 주시고요.
예, 등치만 컸지.
감사합니다.
아, 이 형, 그 형이 아까 김구 안경 쓴 형. 아무튼 오늘 진우랑 함께해서 굉장히 행복했고 요즘에 정말 드라마 한다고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막상 나와보니까 너무 좋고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